아, 안녕하세요, 라이크입니다. 오늘은 티에프티 한번 해볼 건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오늘은 뭔가 달빛이 끌리니까 달빛 짚고 달빛 노려는 볼게요. 어.
네
아, 이거 결투가가 나오네.
베어버려.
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.
일단 이러면 제드는 그냥 팔고 대장군, 대장군도 붙네요. 대장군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으면 가야죠.
내가 이끌어주지.
요 덱이었는데 일단 먹어주고 달빛이네요.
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.
아, 저건 좀 무서운데?
눈도 깜짝 안 한다.
아, 이게 이성 다이애나라. 아, 근데 한방 안 아프게 그냥 지고 갈게요.
이제
저는 그냥 장갑 먹고 갈게요. 수은도 만들어줘야 되고. 나도 일단 이성 양쪽가린이 들고 있는 한 마리 줄였고, 그래도 명사수 쪽도 생각은 하고 있을게요. 저는 원래 대장, 대장군을 가면, 어, 이거 안 아프게 맞겠다. 어, 아무튼 대장군을 가면 보통 귀감을 섞어서 가는데 레벨업 안 하면 좀 빡셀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레벨업 하고요. 이에요 지금. 오히려 명사수 쪽이 지금 괜찮을 수도 있어서
발톱이건 창이건 네 목숨은 끝이.
나오는 대로 명사수를 한번 바꿔볼게요. 황혼 명사수 이자 또 받을게요. 슬슬 이겨야 되긴 한데 연필 너무 쌓고 있어가지고 명사수가 갑자기 붙고 있긴 해요. 이유는 모르겠지만 지금 약간 귀감이랑 선봉대 섞어서 가는 것 같은데 베인도 필요하네요. 일단 베인이 황혼 같이 띄워줘야 돼서 일단 오십 골드 모았기 때문에 여기서 모아갈게요. 여기 명사수네요. 쪽은 광신도인 것 같은데 광신도 요술사죠 지금. 네, 일단 갈리오는 등장을 좀 안 좋게 했는데 등장하자마자 한번 펀치하는 걸로 다 죽었는데요. 뒷라인이. 상대가 좀 늦네요. 그만 자야 되는데. 일단은 그러면 이거 집어가야죠. 대장군을 또 갑자기 밀어준다고?
어떤 싸움?
리븐한테 일단 요거 주죠. 코어템은 저렇게 나와 있는데 리븐이 아마 뭐를 좀 해줄 수 있지 않을까. 뒤에 이 친구가 좀 무서운데 일단 다 빗나가고 있거든요. 이제 슬슬 이기긴 해야죠. 개인도 붙었고 진도 찾아야 되고 찾을 건 많네요. 삼십육 원. 한 방에 칠 렙까지 갈게요. 이거 돈 모아서. 아니면 지금 잠깐 귀감 받는 것도 괜찮아 보여서 이거 팔았고, 여기 아 어차피 못 받네요. 팔면은. 일단 리븐이 앞에서 꽤 버티면서 딜 넣어주고 있죠. 썬파가 확실히 이번 시즌 들어서 옛날에 레드를 생각할 정도로 좀 좋아지지 않았나 싶은데 여기까지는 그냥 갈게요. 감이 일단 활성화된 건 참 좋은데 문제는 앞에 탱커 라인 쪽이 아직 좀 부실해가지고, 부실함은 사실 썬파로 어느정도 커버되긴 해요. 아 근데 골드만 주는 건 좀, 곡궁을 하나 준다고? 돈을 좀 많이 모았는데 리븐 하나 더 넣죠 그냥. 저는 요렇게 인피 되고 이렇게 라위 되거든요. 인피랑 라위만 해주면 거항만 주면 되는데 그러면 검 하나만 더 먹으면 돼요. 지금 달빛이네요 여기는. 달빛인데 왜 맞추다가 망했지 이 사람은? 깔끔하죠. 삼연승 달리고 있고. 아니 여기서 이게 나온다고? 이건 사실 생각도 못했어요 솔직히. 이거 어떻게 <laughs> 생각해. 팀원은 그냥 포기할게요. 앞에 한 명이 필요한데 그럼 그냥 이 친구 이렇게 두고. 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템을 안 만들어줬네요. 빨리 만들어줄게요 이거. 아지르는 뭐 원래 공속템만 주면 돼가지고 갖고 가면 좋긴 한데 행운이 붙은 명사수는 지금 필요가 없어요. 네, 근데 이거 정도는 일단 들고는 가볼게요. 이성을 찍어야 되는 친구들이 좀 많은데 선봉대 받았죠 이러면? 여기는 광신도인데 이러면 선봉대 받은 거는 꽤 좋은 선택이네요. 근데 이거 잘 떨어지겠다. 잘 밀었고 진이 지금 프리딜이거든요. 이러면 연승도 끊겼죠 일 등. 뭔데 대장군을 모아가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광신도인데 검이 하나밖에 안 나왔네요. 대장군 가던 친구들은 아마 거의 망했을 거예요. 대장군 계속 가던 친구들은 많이 갈았네요. 대장군에서 저를 따라서 많이 갈았는데 잠깐 쓰죠. 아이고 쓰레쉬를 돌렸네. 검은 일단 진한테. 이러면 이제 딜을 잘 해주겠죠.
마타. 진이 약간 전 시즌처럼 포텐이 안 터진다고 하는 분들이 많긴 한데, 그렇기 때문에 사실 성급을 좀 빨리 올릴 수 있는 것도 있긴 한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명사수는 지금 거의 징크스를 가고 있어가지고 씨씨 있는 명사수가 흔치 않잖아요. 쓰레쉬도 이러면 버릴 수 있거든요. 아, 근데 아리가 템이 좀 잘 나왔네요. 이러면 빨리 팔 렙 가서 이 질리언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질리언을 빨리 찾아야 이길 것 같은데, 여기서 곡궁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고, 이건 뭐지? 어, 곡궁. 이러면 거학 줄 수 있죠. 레벨은 다 여기다 투자할게요, 웬만해서는. 인을 근데 이성을 좀 만들고 가고 싶은데 이거가 일단 남긴 해요. 수훈을 좀 만들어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아지라한테 수훈 개인적으로 하나 주고 싶거든요. 아니, 쉔을 빨리 바꿔주든가 해야 되는데, 아, 요게 사실 전 문제거든요. 이거 어떻게 잡지? 이게 딜라인이 문제거든요. 또 딜라인을 근데 리븐이 좀 잘 버텨주고 있는데, 어, 리븐이 꽤 버티네요. 쉴드 때문에. 아, 이러면 이겼죠. 지금 진이 또 더럽게 세고 삼의 렙업 다 땡겨서 하지 말고 미리 해놓을까요? 여기서 일단 받고 갈 만한 게 잠깐 신비술사 받을게요. 어, 이 친구 달빛. 근데 뭔가 애매하게 지금 안 맞춰진 달빛이라 이건 확실히 세네요. 아이고, 터졌다. 저게 요 두 명이 확실히 세네요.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성급 돌릴 거기 때문에 진 이성 맞추고 뭐하면 이제 슬슬 세질 겁니다 아마. 현혹술사 두 개로 나왔다. 이건 가죠. 급할 거 없긴 한데 캔을 좀 빨리 바꾸고 싶어가지고 너무 안 나오는데? 진 찾고 있거든요. 진이 안 나오네요. 나중에 모렐로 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넣어놓을게요. 진이 이성이 나왔으면은 굉장히 좋았을 텐데 나오질 않아서 한 명 보내드리고요. 자, 여기서인데 일단은 목표는 순방, 그리고 최대한 위로 올라갈수록 당연히 좋죠. 여기서 빨리 스캔해야 돼요. 빨리. 이건 그냥 요거 가져갈게요. 용발도 요술사 생각하면 용발도 사실 먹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진은 나왔고, 이러면 아트록스까지만 찾으면 좋은데, 그럼 광신도까지 켰죠. 나와도 하필 양쪽 다 광신도 하나씩 있죠. 근데 여기는 육광신도.
근데 저는 완성이 됐다는 거. 음, 진 딜 차이가 상당하죠. 일, 이성인데. 저는 이렇게 배치를 하고 병사를 이쪽에 두는 게 일단 맞는 것 같긴 해요. 보니까 아까 만났던 친구죠 이거. 아직도 애쉬가 이성이 안 됐네요. 이 친구도 약간 좀 헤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금방 녹이겠죠? 녹았죠? 요것도 녹고요. 요 친구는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지금 상위권 있는 친구인데 다음 라운드 아이템이 중요하거든요. 어결. 진이 금방 잡아줄 거예요. 결이 좀 애매하긴 한데 이분한테 주죠 그냥 이거. 어차피 제 롤에 맞기도 하고. 아트록스만 좀 찾고 싶은데 개인도 찾아볼까요? 아, 이거 각이 나오나? 오, 잘못 팔았다. 아트록스 다음에 찾죠. 자리 옮길라다가 실수로 팔아버렸는데 뒤쪽은 마나 없어서 솔직히 상관없거든요. 와우, 이 친구도 빨리 탈락을 해줘야 되는데 팔결투 가네요. 이건 뭐야? 에이, 질리언도 샀으면 이성인데 이걸 안 샀네요. 여기 아까 그 친구죠? 클론 만났는데 세 보이거든요? 와, 근데 이기네요. 의외로 질 것 같았는데. 이 친구 탈락. 이러면 순방 성공이죠. 일단 질리언 찾았죠? 스목장갑이 저렇게 있어가지고 배치를 반대로 할게요 그냥. 근데 만난 건 딴 친구를 만났는데? <laughs> 세트 이성이 제일 무섭거든요 지금 솔직히. 카타리나도 카타리나인데 요거를 끊고 진이 일단은 부활을 해서 바타. 이거 어떻게 안되나? 한 명만. 아이고, 죽나? 아이고, 한 명 잡았으면 되는데. 이러면 일단 좀 아쉽긴 한데, 야, 여기서 먹을 게 또 없네요. <laughs> 이렇게 보니까 좀 아쉽네요. 삼 등. 그래서 일단은 다음에 또 영상 찍어보도록 하고, 지금 내전 영상이 또 있어가지고 그 내전 영상도 아마 편집해서 올라갈 것 같아요. 일단은 이게 먼저 올라갈지 그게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